이렇게 프롬프트 없이 하다니. 있죠? <laughs> 네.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이십 년 기획재정부 업무보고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기획재정부 업무보고 주요 내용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획재정부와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금융위원회는 이월 십칠일 청와대 영빈관에서 도약하는 경제, 새로운 미래를 주제로 이천이십 년 정부 업무보고를 실시했습니다. 생방송으로 직접 국민들께 보고드리는 형식이었는데요. 대통령과 경제관료, 분야별 전문가들이 서로 마주 앉아 무릎을 맞대고 상의하는 타운홀 미팅 방식도 특징적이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혁신성장, 확실한 변화를 위한 핵심 프레임과 이천이십 년 기재부 중점 추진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과거 불공정을 감내하면서 이어온 성장 중심 전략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공정하고 평평한 길 위에 혁신성장과 포용성장이 함께 균형을 이루며 나아가는 혁신적 포용국가, 즉 삼축경제를 강력히 추진해 왔습니다.
올해 혁신성장은 사 플러스 일 전략틀을 중심으로 추진되는데요. 기존 주력산업 및 서비스 산업에 대해서는 안주하지 않는 혁신을 통해 생산성을 제고하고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계획입니다. 제조업의 경우 지난해 발표한 제조업 르네상스 전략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일자리의 보물창고인 서비스 산업의 경우 산업발전 전략을 상반기 중 마련, 규제를 걷어내는 한편 케이팝, 케이푸드, 케이뷰티 등을 집중 육성합니다. 신산업 및 벤처 창업 측면에서 소위 디엔에이 플러스 빅쓰리 산업을 집중 육성하면서 벤처 창업 생태계를 강력하게 보강해 나가고 유니콘 기업 스무 개 달성을 목표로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월드 퍼스트 수준의 기술력 확보를 위해 이천이십 년 이십사 점 이조 원 규모로 국가 알앤디 투자를 확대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십만 명 이상의 혁신 인재 양성을 목표로 정책을 추진하여 민간의 도전을 충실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이러한 혁신 성장 정책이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사회적 타협 등 혁신 문화와 혁신 친화적 제도 기반 강화가 필요한 만큼 한걸음 모델 구축, 선제적 법령 정비 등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기획재정부가 혁신성장을 선도하고 옆에서 조율하며 뒤에서 지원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 예산, 세제, 조달, 공공기관 등 정책수단을 적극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획재정부 전 구성원들은 일자리와 다음 세대의 먹거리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업무보고의 핵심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책 대응 방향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이었습니다.